네, 이번엔 이 코튼 로시오 남방, 네, 블라우스, 로시오 남방 블라우스 되겠습니다.
아,
이게 거즈 원단으로 해서, 네, 이중 거즈 원단입니다. 그래서 아주 소프트하고 몸에 닿는 촉감이 좋죠. 네, 스트라이프로 되어 있고요.
그렇죠. 조금 젊어 보이고요.
네, 네, 사이즈도 좋고 나그랑 소매로 되어 있어서, 네, 네, 그렇습니다.
진짜 사이즈도 괜찮고 진짜 너무 그죠? 이런 식으로 진짜 멋스럽게 나왔어요. 거기에다가 여기 진짜 카라 쪽에서는 이게 약간 우리가 사선으로 해야지 약간 나구랑식으로 나요.
네, 네,
이 어깨선에서 옷을 만든 게 아니라 사선으로 해갖고 옷을 이게 이제 약간 젊은 층으로.
그렇습니다. 네,
제가 조금 손이 짧아요.
그렇습니다. 네네, 네, 네,
다른 사람보다가 어깨가 좁아서 그런지 손이 보통 요 정도가 저는 딱 좋은데 요새는 또 이렇게 겨울 돌아와서 내년 봄까지 입으려면 이 길이가 요 정도 돼야지 좀 내려오고 그래서 조금 따뜻한 소재죠.
네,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이제 약간 나구랑식으로 하면서 왼쪽에는 여기 단추가 얘 하나 있는 게 약간 포켓인데 포켓은 아니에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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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들어가는 쪽은 없어요. 그냥 이렇게 쉽게 말해서 단추 있는 쪽을 하나 이렇게 포켓식으로 모양을 내서 약간 살짝 접어갖고 단추를 포인트를 모양을 낸 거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악센트를 조금 줘갖고 사실 요게 이제 너무 멋있어요.
네네,
요게 쉽게 말하자면 여기 속 안에는 약간 고방이에요.
네, 네, 이렇게, 네, 네, 이렇게 이중지 원단입니다.
보이시죠? 이렇게 고방. 네, 이렇게 고방이고 겉에는 이렇게 이제 밑으로 줄지.
네, 네,
사실 우리가 이렇게도 옷을 만들고 이렇게 해서 옷을 만들어요.
그렇습니다.
진짜 겨울에는 그래서 좋아요.
네, 네,
또 약간 본딩 들어가서 약간 충전재가 들어가서 뭐 이런수 이연수 들어가서 입으신 분들도 있지만 또 얇게 입으신 분들이 있어요.
네,
여기 폴라 같은 거 뭐 입고 입으셔도 되고요.
그렇습니다.
우리가 뒤쪽으로 돌아가 옷 자체가
네,
진짜 여기 아니 이게 쉽게 말해서 이게 포켓이 아니에요.
이렇게 그레이 컬러하고 소라 컬러하고 두 컬러 있습니다. 네네네, 디자인입니다.
디자인을 그렇게 모양을 낸 데다가 이 목선 너무 이쁘죠.
네네, 네,
목선 이쁘고요. 여기에 우리가 사선을 들어가면서 이 카라 밑으로 내려 사량을 살짝 살짝 이렇게 넣었어요. 예. 그래야지 조금 멋스러워하고 조금 멋스럽고 세련되면서 조금 큰 분들도 있고 날씬한 분들도 있고 이걸 뭐 사이즈가 구분 없이 입어도 괜찮아요.
그렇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거기에다가 우리가 뒤쪽으로 돌아가잖아요.
네,
뒤쪽으로 가면 여기 이제 절개를 해서 얘가 약간 맞주름을 잡았죠.
네,
우리가 이제 속 안에는 또 이렇게 하면 여기에다 하나 더 입혔어요.
네,
이렇게 보시면 이런 식으로 옷 자체를 하나.
그렇습니다. 네네네, 네네, 네, 그렇습니다.
그러면 얘가 지금 고방이 보이는 게 아니라 이걸 하나 약간 꺼져 면 자체를 입혀갖고 조금 겨울에 좀 화사하게 입고 싶은 분들 이렇게 입으셔도 되고 봄철 돼도 입어도 되고 얘는 진짜 여름만 빼고 입으셔도 돼요.
네네, 네, 네네, 그렇습니다.
진짜 너무 멋스럽죠.
맞습니다. 네, 네, 스트라이프로 로시오 남방 되겠습니다.
칼라 진짜 자,
스트라이프 로시오 남방.
거기에다가 이제 우리 내가 청바지 약간 우리가 약간 통바지예요.
네. 네네, 통바지죠.
약간 젊어 보이게 통바지에다가 얘는 사이즈가 없어요.
네. 그렇습니다.
누구나 다 입을 수가 있고 요 끈이 있잖아요.
네네. 네.
이 끈으로 우리가 조절을 해서 입으면 돼요.
그렇습니다.
조절이 있고 요 속안에 이렇게 할게요.
네.
속안에 이렇게 이제 체크로 따뜻한 약간 모직 비슷한 이게 체크를 대면서 밑단에 이렇게 되고 하나는 제가 이렇게 내렸어요.
배세가 이렇게 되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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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습니다.
이렇게도 되고 내려도 되고 그런 식으로 저기 뭐야 입으시면 되고 거기에다가 이제 뒤에 포켓이 엄청나게 커요.
네네. 네.
그냥 진짜 조선 반만하게, 조선 반만하게.
그렇습니다. 네네.
이것만 포켓이 또 있는 게 아니에요.
네.
옆 라인에 살짝 저기 사선으로 포켓이 또 이런 식으로 너무 멋있죠.
네. 그렇습니다. 네네. 그렇습니다.
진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렇게 해서 볼게요.
네. 요 통바지, 진 통바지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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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는 69,000원 드립니다. 이거 아주 뭐, 아주 고급, 네, 바지죠.
너무 멋있어.
뭐 지금 저희가 뭐 게스니 뭐 이런 브랜드 가서 보면 청바지 하나에 무슨 뭐 보통 2, 30만 원 하지 않습니까?
그럼요. 맞아.
그거하고 비교해서 조금이라도 손색이 있다면은 이건 뭐 정말 저희가 뭐 석고대죄를 해야 될 만큼 아주 완벽한 그런 상품들이겠습니다.
진짜 멋있게 나왔죠.
네. 69,000원 초특가에 드리겠고요.
네네.
요 남방은, 네, 로시오, 스트라이프 로시오 남방은, 네, 49,000원 특가에 드립니다.
너무 멋있죠.
네.
너무 멋있어.
이렇게만 착용하시고, 이게 뭐, 네.
이왕이면 우리 고객님 두 컬러씩 다 갖고 가셔도 괜찮을 것 같아.
그렇습니다. 그레이 컬러하고 소라 컬러 있습니다.
이거는.
그래서 사이즈가 훌륭해서 누구나 입을 수 있어서 한번 사이즈 한번 재봐드리겠습니다.
네, 이거는 진짜, 네.
네. 이게 기장이, 네, 네, 기장이 한 65cm가량 되고요.
기장 좋아요. 엉덩이를 덮었어요. 네, 네, 엉덩이 덮었어요.
뭐 가슴 반 부분이 나그랑이기 때문에 뭐 60 이상 되니까 뭐 70, 88도 입을 수 있는, 네, 그런 사이즈 되겠습니다.
너무 멋있다.
근데 뭐 6, 7, 8 다 입을 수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그죠?
그래서 요, 네, 스트라이프 로시오 남방 49,000원, 요 진 배색 체크 배색 바지, 네, 69,000원 특가해 드리겠습니다.
너무 멋있어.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